네, 안녕하세요. 화수당입니다. 오늘은 조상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. 어, 이제 이 부분 자체에서는 구독자님들이 많이 공감을 하실 거야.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요. 저는 제사도 잘 지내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풀릴까요? 점집을 가면은 조상을 잘 섬기라고 하고 조상만 잘 돼도 너는 잘 풀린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제사도 꼬박꼬박 잘 지내거든요. 그런데 왜 안 풀릴까요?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그리고 구독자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손뼉 치면서 맞아 나도 그래, 그런 분들 진짜 많을 거야 여기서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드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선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안 풀리는 부분 자체에서는 네 가지로 조금 간략하게 이제 얘기를 한번 해드린다고 하면, 첫 번째는 각성의 조상이에요. 우리 애들 자체가 살아오면서 나 혼자서 뚝 떨어져 살지는 않았단 말이죠. 어, 내에서 어떻게 보면 본뿌리라는 게 있어요. 그랬는데 과연 내가 조상님 자체를 제를 지내고 있는 사람이 내 본뿌리가 맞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. 예를 들어 가지고 어, 내 부모전이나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결혼을 하셨어. 하지만 그 부분 자체가 내 그 핏줄에서 나오신 분인지를 우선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. 요즘은 많이들 모르시잖아. 어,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게 본뿌리인지 아닌지도 모르신단 말이에요. 그, 그거를 첫 번째로 확인하시는 게 좋고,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산탈 묘탈. 산탈 묘탈은 참 무서운 거거든요. 내 당대에서가 아니라 그 윗대에서 산벌전이나 묘탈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계속 내려온단 말이죠. 조상하고 상관없이 그것 때문에 내가 많이 힘든 부분이에요. 그 다음에 상문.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렸는데 삼 년 탈상이라는 게 있거든요. 삼 년엔 집안에 누가 돌아가신 분이 계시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, 내가 막힌 게 있지 않나를 한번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다 공통된 부분이에요. 인동살을 가지시는 분. 인동살이 대체적으로 생애 음력이에요. 일삼팔이거든요. 일삼팔을 가지신 분들이 다 그렇지는 않아. 그리고 이거 아니더라도 인동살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셔. 인동살이라는 것 자체는 조상과 나, 내 업을 안고 가야 되는 사주야. 이게 그런 분들 있잖아. 나는 장남이 아닌데 내가 왜? 장남이 아닌 내가, 아들이 아닌 내가 내 조상을 모시는 상황이 돼. 그게 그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. 내가 그런 사주를 갖고 있고 내가 그렇기 때문에 피하지 않으시면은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. 더불어 여기서 문제는, 문제라기보다는 그런 분들은 또 그분들은 그만큼 조상의 덕 자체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.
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가 너무 많이 힘들고 가지만은 힘든 끝에는 나한테 덕이 있고 업을 닦는 거고 공이 있단 말이에요. 어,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조상을 잘 섬기는데 제가 왜 안 풀릴까요? 라고 한다고 하면은 문제가 있다고 하면 답은 있습니다. 어, 과연 내가 그거를 제대로 하고 있는 부분인지 내가 모르는 게 있지 않나. 틀린 거는 좀 고쳐서 해야 되고 아닌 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조상님들 같은 경우는 내 자손 자체를 앞길을 막지를 않아. 내 부모 자체에서, 내 할머니 할아버지 자체에서 내 자손만 봐도 이쁘고 내 자손만 봐도 미안하고 잘 됐으면 하는 말인데 내 조상에서 왜 나를 건들겠어요. 어, 하지만은 내 당대 조상은 아니더라도 원이 많고 한이 많은 사람들은 이승이나 이런 저승 자체의 길을 제대로 못 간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조상의 기운을 느끼는 사람, 신의 기운을 느끼는 사람한테 가야지 그걸 알아주니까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많으시고 고민이 많으신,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조금 확인을 한번 해보신다고 하면 조상의 덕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늘상 얘기를 하죠. 왜 죽은 조상만 찾아? 그 말은 뭐냐면은 지금 살아계신 분한테 또한 잘하신다고 하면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얼마나 이쁘겠어. 내 아들 딸한테 잘하는데 어, 가만히 있어도 떡 주고 싶지. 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 살아계시는 내 할머니 할아버지 내 암, 아버지 어머니한테 잘하신다고 하면 그것도 조상한테 잘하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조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드렸는데, 조상님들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많이 하고 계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상님 꼭 뭐가 와야지 해줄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조상님 섬기는 거 꼭 굿이 답은 아니에요. 어, 내 정성이란 말이야. 내 조상들한테 정성을 보인다고 하면은 그 정성의 끝은 꼭 보답이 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